안녕하세요. 부산솔로 국어번 부솔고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시안컵이 한국이 마무리됐죠. 예, 사 강전에서 탈락을 하면서 어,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 아시안컵을 통해서 느낀 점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지금 뭐 보면은 세계적인 추세가 압박축구죠. 압박축구. 예, 압박축구가 가능한 이유. 원래는 이제 압박이 원래 옛날에서부터도 압박은 뭐 당연히 있었죠. 하지만 그 강도가 뭐 초반에 하다가 뭐 어느 시점에 하든지 뭐 이렇게 잠깐 잠깐씩 했지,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압박이 강한 축구를 하는 경우는 없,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제 생각은 먼저 첫 번째가 교체 선수가 많아졌죠. 옛날에는 세 명에서 지금은 다섯 명으로 늘었고, 다섯 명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열한 명이서 하니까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선수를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압박이라는 어떤 체력적인 측면이 보강이 되면서 끝까지 압박할 수 있는, 압박을 해도 충분히 구십 분 동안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분위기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브이에이아르입니다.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을 통해 가지고 오프사이드를 엄청나게 이제 어 정확하게 잡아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수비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어, 그 오프사이드 트랩을 적절히 이용을 하게 되면은 어, 라인을 올리면서 이제 그 공격수와의 간격을 좁히면서 좁은 공간에서 이제 상대편을 더 압박하기 쉬운 어떤 그런 구조가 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압박이 예전보다 상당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 압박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잘하든 못하든, 어떻게 보면 그 공격하는, 아, 공을 들고 있는 선수에 최대한 빨리 근접하면은 상당한 위협이 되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못하는 팀이나 잘하는 팀이나 동일하게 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선수들이 보면 물론 이제 손흥민, 뭐 이강인, 그 다음에 김민재, 뭐 황희찬을 제외하고 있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이제 독일에서 일부 뛰는 선수도 있고 뭐 중, 좀 중간 정도의 수준에서 뛰는 선수도 있지만, 특히 이제 수비 라인 김민재를 제외한 어, 센터백, 그 다음에 이제 윙백, 그 다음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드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서 대부분이 하다 보니까 국내 케이원, 케이투 리그도 제가 실제로 봤지만 압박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 다 수비를 내려앉아 가지고 좀 기다리고 그러다 보면 재미가 없죠. 선수들의 플레이 자체가, 저도 케이투 부산 아이파크 경기를 가서 봤지만 너무 답답하고, 너무 지루하고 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받, 받습니다. 그런 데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어, 경기를 주로 하다 보니까 이런 압박에 대해 가지고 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게 에, 한국 선수들의 기본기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볼, 즉 이제 패스하는 거, 패스를 살살 정확하게는 할 수 있는데 세게 정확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압박이 강하기 때문에 그 사이로 패스를 통과하고, 그리고 이제 압박하는 선수가 그 선수한테 빨리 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패스 속도가 빨라야겠죠. 대부분은 이제 사-, 속도가 느리게 정확하게는 찰 수는 있는데 빠르면서 정확하게 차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볼이 빠르면 이제 받는 사람, 그 사람의 퍼스트 터치가 중요하죠. 딱 발밑에다가 자기가 더 둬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보였습니다. 설영우도 그렇고 김태환도, 김태환 같은 경우는 퍼스트 터치에 사-, 자기가 리프팅 실수를, 트래핑 실수를 할 것 같아서 상당히 그 퍼스트 터치를 자기 앞에 두려고 하는 그 다음 플레이를 생각하지 않고, 예, 거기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예, 속도가 많이 다운되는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한국 국가대표 지금 뭐 국내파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예, 기본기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엄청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턴하는 동작, 턴할 때도 그냥 도는 게 아니고 오른쪽으로 feinting을 주고 왼쪽으로 돌고, 솔직히 이게 압박하려고 달려오는 사람 같은 경우는 그 방향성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어, feinting을 주, 주, 주면은 이 사람 반대쪽이나 어떤 이런 쪽으로 확실히 속이기가 쉽거든요. 달겨드는 수비 같은 경우는. 근데 그런 것들이 전혀 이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리고 저 패스도 아까 같이 정확, 빠르고 정확하게 줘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백패스만 난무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고립되고, 그러다 off the ball 움직임, 예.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많이 부족하죠. 다 서 있어, 서 있고, 분명히 공이 있으면 공 수비 수비 사이로 움직이면서 공을 받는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 이런 게 다 기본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국가대표까지 돼가지고 기본기가 없냐? 이게 저는 유소년 축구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유소년 축구 지금 그 아는 지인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삼 학년 때부터 해서 지금 제가 사, 오, 육, 지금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이제 올해 기준으로 올라가는데 사 년 동안 따라다녔거든요. 따라다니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그 느낀 게 뭐냐면 너무 승부에만 집착을 합니다. 물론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등수를 매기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붙어가지고 뭐 일, 일 등 팀끼리 묶어놓고 이 등 팀끼리 묶어놓고 뭐 삼 등 팀끼리 묶어놓고 사 등 팀끼리 묶어, 묶어놓고 뭐 토너먼트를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최고로 잘하는 팀을 가리는 그런 뭐 토너먼트식 그런 걸 하지 않죠. 근데 이제 부모들은 다릅니다. 부모들은 뭐냐면 이 축구라는 게 바로 보면은 그 실력이 확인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유소년 축구 같은 경우는 애들이 어리, 어리고 이 성장 속도도 다 차이가 있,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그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그렇지가 않죠. 보다 보면 애가 밀리고 키가 작고 느리고, 그 자기 애가 속도가 빠르고 하면은 어깨 올라가고, 아, 잘한다. 그거는 제가 볼 때 축구 실력이 있어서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축구 실력이 아니고 그거는 성장 속도의 차이입니다. 성장 속도의 차이. 보면은 어, 키가 막 백, 백칠십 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어, 그런 친구들하고 백사십 뭐 초반대 이런 친구들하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봤을 때 뭐 이 미터하고 백칠십 센티미터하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 당연히 그 친구들이, 그리고 이제 그 어, 스피드, 그 다음에 근육 발달, 그 다음에 뭐 힘, 이런 것도 선수들 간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성장 속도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하지만 이제 특히나 이제 또 뭐 엄마들은 매일 따라다녀서 골 넣, 골 넣는 친구한테 좋아하고, 골 넣으면 좋아하고, 그러면 그, 그 이기면 이겼다고, 진짜 이 친구가 축구를 하면서 점점점 성장하고 어떻게 보면 어 이렇게 하고 기본기가 갖춰져 가면서 나중에 스무 살이 됐을 때 어떤 선수로 성장해야 될지 그런 걸 보지 못하고 그 순간에 어떤 그런 것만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감독이나 그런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맨날 자기 팀이 지는데 어떤 부모가 와서 그 애들을 맡기겠어요. 그리고 이제 남편들도 마찬가지죠. 남편들 같은 경우는 이제 돈 번다고 돈도 엄청나게 많이 듭니다. 유소년 축구 하는데 보면 뭐 대회 같은 것도 다 지방에 있고 하다 보면은 뭐 가서 대회만 한 게 뭐 참석한다 하더라도 뭐 숙박비랑 뭐 왔다 갔다 차비랑 뭐 먹는 거 뭐 다 따지고 이렇게 하면은 뭐 하나 하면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그냥 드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돈 없는 사람도 축구를 못 합니다. 제가 볼 때. 돈이 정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근데 이제 그런 돈을 보통 이제 어 아버지가 많이 내죠. 그러다가 이제 어 맨날 돈 내고 이제 뭐 이렇게 하다가 한 번씩 보러 옵니다. 한 번씩 보러 오는데 주말에 이제 보러 오겠죠. 금요일 뭐 이렇게 할 때는 아니고 주말에 한 번씩 보러 오는데 자기 애가 나오질 않아. 아예 나오질 않아. 그러면 뭡니까? 내가 고생해가지고 돈 이렇게 막 하고 하는데요. 그날은 이제 부부싸움 하는 날이죠. 어, 당신은 뭐 한 거냐면서, 어, 애가 저렇게 어, 해갖고 주전도 아닌데, 어? 근데 그 경기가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부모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돈도 많이 들고 투자를 많이 했는데 경기도 못 나오니까. 그렇게 되면은 감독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그런 애들도 넣어야 되고 승리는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유소년 축구 자체의 어떤 그 뭐라 해야 되나, 승패 뭐 이런 것들이 실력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가더라도, 대학교 같은 입시를 가더라도 뭐 전국에 몇, 몇 강 이상 가야 되죠. 그러니까 수상 성적. 개인 종목이면 모르겠는데 축구는 단체 종목이잖아요.
근데 그 구성원에 뭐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얘가 어떤 역할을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어 그 팀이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 들어간 애는 좋은 성적, 좋은 평가를 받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어 축구를 잘하더라도 점수가 마이너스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다 뭡니까? 고등학교 감독은 입시, 얼마나 입시 대학교를 잘 보내느냐. 중학교 감독은 뭡니까? 성적. 그러다 보니까 그 중학교까지도 어떻게 보면 손, 그 손흥민 아버지 손웅정 같은 경우는 중삼 때까지 어, 기본기만 했다고 했잖아요. 손흥민. 그래 놓고 그 학원 축구에다가 처음에 중삼 때 딱 공개를 했는데 모두가 다 놀랐다고 하죠. 어디서 저런 사람이 나왔느냐. 어. 근데 지금 우리나라 국가대표를 보면 그런 이제 학원 축구를 하, 하면서 결국에는 뭡니까? 빠르면 기본기 없어도 되는 거죠. 빨라서 그냥 제껴지니까. 수비 등치 크니까 등치 조그만한 애들 막 하니까는 어, 자기 기본기 없어도 힘으로 어깨 싸움 해갖고 다 해가지고 볼 다 따고. 하지만 국가대표, 프로, 프리미어리그 다 그런 사람들 모여있기 때문에 그 기본기가 중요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 압박 상황, 그런 피지컬 대 피지컬도 부딪힐 때, 그런 상황에서도 볼을 얼마나 정확하게 발밑에다 놓느냐. 그러면서 어떻게 강하게 정확하게 패스를 하느냐. 그렇게 강하게 정확하게 하더라도 프리미어리그 A급의 선수들은 다 원터치로 다 돌립니다. 원터치로 사이드로 패스하고. 근데 한국은 어떻습니까? 이게 진정 이제 축구를 하는 사람들, 뭐 이, 이 축구협회나 유소년 축구나 미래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지도자, 지도자만 해도 성적이 중요하지. 안 그렇습니까? 그럼 좀 답답한 그런 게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유소년 축구에 대해서. 부모들, 부모들의 태도, 어, 거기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그 교육부랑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학원 축구, 그러니까 축구랑 이제 분리되는 게 지금 축구가 클럽화 되면서 이게 뭐냐면 감독이 사업자입니다. 사업자. 감독이, 어, 그 사업자면 뭡니까? 수익을 내야지만은 되는 어떤 사람이 되는 거죠. 어. 옛날에는 뭐 학원, 뭐, 뭐 학교에 소속돼 있어가지고 뭐 거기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긴 있었지만, 예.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선수를 좀 많이 받고, 그런 뭐 많이 받은 애들 돈으로 그걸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의 부담도 많이 들고, 좋은 코치 뭐, 어, 뭐 데리고 오려면 월급도 많이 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성적만 계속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뭡니까? 애들 중에서도 어? 중학생인데 어, 등치 크고 빠르고 한 애들만 쓰는 겁니다. 중학교 때 빠르다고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는 빠른 한 사람과 느린 사람의 이 차이가 뭐 한 이 초 정도 난다고 치면은 고등학교 성인 되면은 빠른 사람과 느린 사람 차이가 일 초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고학년으로 갈수록 성인에 가까울수록 드리블을 많이 하지 않죠. 예. 왜냐하면 드리블 하는 속도보다 그냥 뛰는 게 빠르기 때문에 드리블해서 가는 속도는 하, 하, 잡힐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뭐 클린스만 감독을 뭐 이야기를 하고 한국 축구가 뭐 위기다 하고 하지만 한국 축구는 원래부터 딱 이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 아시아컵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사 강 정도 들어가는, 사 강에 들어가는 선, 수준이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십 권, 이십이 위권에서 사십 위권 사이에 있는 그 정도 수준에 있는 축구를 하는 거죠, 한국이. 그렇다고 뭐 감독이 온다고 해서 뭐 이십 위권 있는 팀이 뭐 일 등을 한다든지 뭐 그렇지는 않겠죠. 아무나 오더라도 그냥 그 정도 수준만 하면은 그냥 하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일부 저 빅리그에 있는 선수들을 제외하고는 나이도 너무 많고 새로운 선수들을 좀 많이 찾아가지고 뭐 그냥 있는 게 아니고 그 감독이 원하는 어떤 플레이 스타일을 할 수 있는 기본기가 갖춰져 있고 어떤 압박에 대해 가지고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선수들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또 유소년 축구도 마찬가지로 너무 승패에 집착하고 입시 제도 같은 것도 뭐 어떤 어 축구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점수화로 시켰을 때 점수 높은 사람만 축구 선수를 어떻게 점수로 매깁니까? 저기 이름 없는 팀 전부 다 축구 못하고 그 한 사람만 축구 잘하는데 그 팀이 뭐 전국대회에 나와가지고 몇 강 몇 강 들어갈 수 있, 있겠습니까? 못 들어가지. 그런 친구들은 그냥 어 선수의 뭐 또 잘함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사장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게 이제 고삼 때까지, 그러니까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만큼 축구를 그 사람들이 그런 팀에 있고 뭐 잘 뛰지 않아 가지고 그냥 축구를 중도에 포기하는 그런 상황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게 좀 우리나라에서 돈이 없어도 축구를 할 수 있는, 축구만 잘하면 대학교도 갈 수 있는 좀 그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나.
지금 뭐 축구에 뭐 공부를 뭐 이야기하는데 저도 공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요구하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 아는 이제 뭐 체대 교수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그 교육부에서 원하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 어 선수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그 축구를 열심히 했던 사람한테 요구하는 좀 과도한 게 아닌가. 차라리 축구를 조금 덜 잘하고 어, 공부를 조금 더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학, 이제 대학교에서는 원하는 거죠. 그럼 이 친구들은 대학도 안 되고 프로도 안 되면 이제 축구를 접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저는 이제 이번에 축구를 보면서 좀 많이 좀 아쉬웠습니다. 너무 이제 승부에 집착하는 어떤 유소년 축구의 문화 때문에 그 순간에 뭐 등치 있고 키 크고 신체적인 어떤 능력이 있고 그런 친구들만 위주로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국가대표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일반적인 어떤 수준이 조금 어 기본기 수준이 낮지 않나. 그리고 제가 그때 아 어떤 팀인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남미 팀들이 이제 그 직관하러 갔을 때 파라과이인가? 파라과이 팀에 직관하러 갔을 때 경기 전에 이제 그 볼 돌리기를 하는데 걔들은 공을 거의 안 뺏기더라고요. 볼 돌리기 하는데. 그것도 뭐 잡아서 하는 게 원터치로 타타탁 돌리는데, 하지만 한국 대표팀이 볼 돌리기 하는 걸 봤을 때는 한 네다섯 번 하다가 다 걸리더라고요. 열 번, 스무 번이 안 돌아가더라고요. 그런 것도 저는 몰랐는데, 아, 지금 보면서. 그래서 그때도 보면은 피파 랭킹이 그 팀하고 많이 차이 났는데도 어, 경기를 비겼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예. 그것도 이제 뭐 벤투 감독 시절이죠. 어, 빌드업 축구를 강조함에도 예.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국 팀의 예, 대표팀이 기본기가 부족하다. 그 기본기를 어렸을 때부터, 기본기는 어, 뭐 중학, 뭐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중학교 때까지 다 완성이 돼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리프팅을 뭐 천 개, 이천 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경기 중에 어떠한 상황이 있더라도 이 볼을 발밑에다가 정확하게 둔 다음에 원표, 뭐 그 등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기술, 그런 기본기. 그 다음에 어떤 위치에도 슛 찬스가 났을 때 그 공을 정확하게 임팩트 할 수 있는 그런 기본기. 그런 것들이 많이 필요한데, 아니, 많이 필요한 게 그게 기본인데 그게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아시안컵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